지난 시간에 그럼 저희가 어, 조절 변수까지 했었나요? 조절 변수? 내가 언제 그런 것까지 했냐라는 표정으로 다 아래만 보고 계신데, 네. 선행 변수도 했었나요? 아, 네네. 뭐, 뭐까지 했다고요? 아, 네, 좋습니다. 자, 선행 변수하고 같이 연결지어서 뭐 지난 시간 내용 다시 한번 살짝 본다면, 네. 선행 변수하고 매개 변수하고 연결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매개 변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리는 X하고 Y 요 모형에서 이 상단에다가 매개 변수를 배치를 시켰었죠. 네, 그럼 인과관계 측면에서 봤을 때 원인, 결과. 근데 또 여기서 원인, 결과, 원인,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 M, 매개 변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누가 선행 변수죠? X가 선행 변수가 되겠죠. 네, 이렇게 원인과 결과, 원인, 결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에서 꾸며지는 건데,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선행 변수의 개념으로 들어가면 여기 지금 소개해 놓은 것처럼 독립하고 종속, 우리가 실제 인과관계를 보고 싶은 것이 있고 그것보다 더 앞서서 선행 변수라는 것이 여기 존재하게 된다라는 거죠. 시간적으로 더 앞서서. 그러면 내가 실제 딱 사진을 찍는다면 X하고 Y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장면을 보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앞서서 X에 영향을 주는 어떤 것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강조한다면 괄호친 부분을 여러분들이 밑줄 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행 변수를 통제해도 독립하고 종속의 관계는 유지된다라는 겁니다. 통제해도라고 써놨죠. 통제해도라는 얘기는 통제 안 했을 때도 유지가 돼야 되고 통제를 해도 유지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시간적으로만 선행 변수가 앞선다는 거지, 얘가 들어가서 어? 내가 미처 생각을 못했네? 얘를 통제할까? 원인 결과가 인과관계가 무너졌다 라고 한다면 설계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그냥 시간적으로 앞서기만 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부분 볼까요? 구성 변수, 억제 변수, 왜곡 변수, 한 페이지 넘기면 외재 변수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위에 나온 것들보다는 좀 한쪽으로 몰려있는 개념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뭉쳐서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구성 변수 먼저 보면 밑줄 긋겠습니다.
개념을 구성하는 요소 중 어떤 것이 관찰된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가 파악할 때 사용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변수라는 게 우리 지금 제가 이렇게 적었잖아요. 동그라미로. 근데 이 하나당 우리가 실제 연구를 수행하게 되면 큰 어떤 하나의 개념으로 대표되는데 이거를 구성하는 또 다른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하나가 그냥 대표하는 구성 요소가 될 때도 있지만 세부 구성 요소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구성 변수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하고, 아, 이게 넘버링이 네, 겹쳤네요. 억제 변수하고 왜곡 변수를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어가 약간 느낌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 억제라는 것은 뭘까요? 억제. 뭔가 막고 있다라는 거죠. 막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걸 기억하기 좋은 키워드는 그 첫 번째 줄 뒷부분에 있는 것처럼 마치 없던 것처럼 억누르는 것. 억누르는 것. 억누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억누르는 것을 뗐을 때 없던 게 아니고 있는 걸로 바뀐다는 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어, 세 번째 줄에 제가 그 표현을 써놨네요. 통제를 하는 걸로, 그러니까 통제를 실시하게 되면, 통제로 바로 잡으면 관계가 없던 것처럼 보이던 것이 관계가 있던 걸로 바뀌게 된다 라고 보는 거죠. 그게 관계가 없게 나타나는 결과로, 즉 이런 인과관계가 없던 걸로 억제를 하고 있다가 얘를 통제를 해줬더니 관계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억제 변수다 라고 보면 되고요. 왜곡 변수는 그거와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에는 지금 인과관계가 있냐 없냐라는 거를 영향을 주는 게 억제 변수였다면 왜곡은 방향을 뒤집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얘기 나왔죠. 두 변수와의 관계를, 두 변수의 관계를 우리는 이렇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왜곡된 결과라는 거죠. 원인과 결과가 아니라 이 왜곡 변수로 인해서 이 관계가 반대로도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원인과 결과가 반대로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거를 우리가 뭐 뒷부분에 나온, 뭐 제가 괄호친 부분에 쓴 것처럼 표면적으로 나타낸 관계와 정반대의 관계를 뭐 나타내주게 된다. 아, 이렇게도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억제 변수하고 외, 외, 이 왜곡 변수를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뭐 두 개의 단어가 약간 뭐 슬쩍 지나가면서 봤을 때는 유사한 개념처럼 보일 수 있어서 요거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한 페이지 넘기면 마지막에 이제 외재 변수가 나오죠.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외생 변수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첫 번째 줄에 나온 것처럼 두 변수 관계가 어떻게 우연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원인과 결과 X하고 Y의 연구 모형에 의해서 독립이 종속에 영향 주는 것을 파악했는데 이게 우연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 밝히겠다는 거죠. 그러면 얘한테 영향을 주는 수많은 외생 변수들이 있겠죠. 그럼 그런 것을 잘 통제한 상태에서 인과관계를 밝힌 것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할 때 외생 변수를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그것을 어 우리가 올바르게 적용하지 못했다면 두 번째 줄에 나온 것처럼 검정 요인의 영향을 통제하면 두 변수의 관계가 오히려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통제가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외재 변수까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뒷부분까지 우리가 확장해서 생각한다면 앞에 나왔던 매개 변수, 조절 변수 같은 것들이 중요도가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그 외에는 통계적인 부분보다는 약간 앞에 이제 개념에 해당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구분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이 번하고 나머지를 구분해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